팔팔라이프. 오늘의 주인공은 콩나물, 초간단 콩나물 비빔밥을 해먹어요. 콩나물을 깨끗이 씻어 끓는 물에 삶아주는데요. 콩나물이 익으면 콩나물 삶은 물은 따로 식힌 후에 냉동 보관할 거예요. 콩나물 삶을 때 뚜껑을 덮고 삶거나 열고 삶아야 하는데 덮었다 열었다 하면 비린내가 난대요. 젠장! 양념을 잘 섞어주세요. 냉장고에 보관해둔 밥을 렌지에 돌려줘요. 원래는 기름에 파 넣어서 콩나물과 밥과 양념장을 볶아 먹는데 오늘 저는 그냥 비벼 먹을 거예요. 호화롭게 계란은 2개! 짠!
까꿍.
남은 건 내일 또 먹어야지.